무비컬렉션 채널은 영화에 관한 이야기, 줄거리, 그리고 영화 속의 인물, 사건 등의 실화를 영상, 스틸 사진, 자막과 음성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영화에 관한 줄거리는 이야기의 누설이 포함되어 있으니 이후 해당 영화를 보실 분은 참고하여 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보신 후 즐겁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영화 패트리어트 게임은 1992년 공개된 필립 노이스 감독이 제작한 미국의 액션, 스릴러, 드라마 영화이다. 해리슨 포드, 앤 아처, 패트릭 베긴, 숀 빈, 도라 버치가 주연으로 출연한다. 15세 관람이 가능하고 영화의 상영 시간은 112분이다. 영화 줄거리. IRA 아일랜드 공화국군 내에서도 너무 강경 성향으로 배척당하던 일부 조직이 영국 왕족인 홈즈 경에 대한 테러를 감행한다. 퇴역 해병 잭 라이언은 현재 해군 사관학교에서 역사학 교수로 재직 중인데 영국 왕립 해군 사관학교의 초청으로 영국에 왔다가 얼떨결에 숀의 테러에 휘말린다. 잭이 강연을 마치고 인근에서 관광 중이던 가족과 만나는 시간에 상황이 발생하는데 잭은 단순히 가족을 보호하기만 한 것이 아니라 본능적으로 달려가 테러리스트들을 공격해 저지한다. 그 과정에서 잭이 가벼운 총상을 입기도 했지만 어렵게 그들의 공격은 저지되었고 행동대장인 숀 밀러의 친동생이 죽고 숀도 현장에서 체포된다. 현행범으로 붙잡힌 숀은 잭의 증언으로 유죄 판결을 받았고 잭은 뉴스 일면에 얼굴을 장식하고 영국 왕실에서 기사 작위를 받는 등 별안간 유명 인사가 된다. 잭은 일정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IRA의 공식 대변인인 패디 오닐은 이번 사건은 본인들이 벌인 일이 아니라고 발표한다. 통상 IRA에서 테러를 벌이면 자신들이 한 일이라고 공개 선전을 해왔는데 이번 발표는 이상한 일이었다. 한편 감옥으로 이송되던 숀은 자기 동지들의 도움으로 탈출하게 된다. 아무래도 영국 정부 내에도 그들의 추종 세력이나 관련자가 있는 것이 아닌가 의심하게 된다. 잭은 CIA에서 근무한 경력으로 알고 있는 간부인 그리어가 찾아와 그 사실을 알려주면서 이번에 다시 복직을 제안한다. 하지만 가족을 위해 더 이상 위험한 생활을 하고 싶지 않았던 잭은 제안을 거절한다. CIA 간부인 그리어는 IRA가 대의를 중요시 여기니 개인적인 복수를 위해 미국으로 건너올 확률은 극히 낮다고 했지만 잭은 왠지 마음이 변하지는 않았다.
CIA 측 예상과 달리 숀은 개인적인 복수에 눈이 멀어서 미국으로 건너온다. 리더인 케빈 오도넬은 조직의 중추인 숀이 동생의 복수에 정신이 팔려서 본인들의 대의를 망치는 것보다는 한번 제대로 도와주고 끝을 보는 게 낫다고 판단한 듯하다. 어느 날 잭은 수업을 마치고 퇴근하는 길에 암살자의 공격을 받게 되었는데 일찍 이상함을 눈치챘기에 공격은 실패로 끝나고 암살자는 잭에 의해서 제거된다. 부인과 딸 쪽도 걱정이 되었던 잭은 카폰으로 급히 연락을 취하는데 의사인 부인이 병원과 업무상 통화를 계속하는 바람에 연락이 늦어졌고 겨우 다른 방법으로 연락하였으나 이미 늦어서 숀의 총격으로 교통사고를 당해 중상을 입는다. 다행히 두 사람 모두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고 했으나 또다시 가족을 위험에 처하게 할 수 없었던 잭은 숀과 끝을 보기 위해 CIA에 복직을 하게 된다. 잭은 매번 공격 현장의 공범으로 추정되는 어떤 여자가 있었음을 떠올렸고 그 여자를 추적하면 숀을 찾을 수 있을 거라 판단한다. 한편 테러를 마치고 북아프리카의 캠프로 돌아간 숀은 잭을 죽이지는 못했어도 그 가족은 제거했으니 충분히 되갚아줬다고 만족스러워했는데 뒤늦게서야 본인도 실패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집단의 리더 오도넬은 이제 할 만큼 했으니 그만 포기하라고 타일렀으나 숀은 전혀 포기하지 않는다. CIA 쪽에서는 숀 일당이 사용한 무기의 출처를 근거로 그들의 캠프가 북아프리카에 있을 것이라 예상한다. 하지만 숀 일당이 그 일대를 감시하는 위성의 통과 시간을 정확히 꿰고 있는지 도무지 감시망에 걸려들지 않았다. 잭은 위성이 해당 지역을 통과하는 시간을 바꿔야 한다 주장했고 결국 유력한 장소 몇 곳을 줄이는 데 성공한다. 하지만 더 이상 수색 범위를 줄이는 건 불가능해서 잭은 대놓고 패디 오닐을 찾아가 관련자들에 관한 정보를 공개하지 않으면 딸이 IRA의 테러를 당해서 병원에 있는 것을 공개하여 IRA가 사회적으로 비난받게 만들겠다고 협박을 한다. 결국 패디 오닐은 테러를 당할 때 매번 나타났던 여자 아넷에 관한 정보를 넘겨준다. 잭이 관련자가 여자란 사실을 털어놓은 적이 없는데 여자라고 하니 그 여자가 공범이 맞을 것으로 보였다. 그리고 의심 가던 캠프들을 좀 더 면밀히 살펴보니 그 중에 아넷으로 추정되는 여자가 찍힌 캠프가 있었다.
영국 측에서 패디 오닐이 조직원 중 한 명인 오엔지를 발견했는데 행동대원은 아니고 자금, 연락망 등으로 그들을 지원하는 인물이었다. 그가 다른 조직원과 접촉하는 걸 역추적해서 일망타진하려고 일단은 감시만 하고 체포하진 않았다. 하지만 감시 중에 그 사실을 들켜버렸고 오엔지는 그 길로 숨어버려서 북아프리카의 캠프족으로 합류해버린다. 한편 홈즈경은 미국을 방문하게 되는데 홈즈경의 수행원 중에도 패디 오닐이 끄나풀이 있는지 홈즈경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 미국에서의 일정을 임의로 변경한다. CIA에서는 잭의 말에 일리가 있다고 판단했고 의심스러운 캠프에 SAS팀을 보내 비밀리에 공격한다. 캠프에서 조직원 오도넬이 시신이 발견되는 등 제대로 된 캠프를 공격한 것은 맞았지만 숀과 아넷 등 행동대원들은 다른 작전을 벌이기 위해 이미 미국으로 가버린 상태여서 소기의 목적 달성엔 실패를 한다. 홈즈 경은 변경된 일정에 따라 잭의 집을 방문했고 잭은 친구인 잭슨 부부까지 불러 파티를 즐긴다. 그러던 중 갑작스레 정전이 발생한다. 처음엔 태풍으로 인한 단순 정전을 의심했으나 잭은 창밖을 봤다가 같은 변압기 라인에 연결되어 있는 다른 집들에는 이상 없이 전기가 들어오는 것을 보고는 이상함을 느낀다. 그리고 홈즈경의 수행원 중에 섞여있던 첩자를 찾아낸 잭은 숀 일당의 공격 사실을 먼저 알아챘고 사람들을 지하실 등으로 대피시킨 후 본인과 잭슨은 총으로 무장한 채 공격에 대비한다. 결국 숀 일당의 기습은 실패했고 시간을 끌수록 숀 일당 쪽이 조급해진다. 잭은 속임수를 쓴 후 사람들을 집 밖으로 대피시켰고 숀 일당이 끌고 온 모터보트 중 한 대를 몰고 혼자 미끼가 되어 숀 일당을 폭풍치는 바다 위로 유인한다. 숀은 뒤늦게 속임수였음을 알았지만 잭을 공격하기 위해 끝까지 쫓아왔고 결국 잭과 몸싸움 끝에 폭사한다. 그 후 잭의 가족에 다시 평화가 찾아오며 영화가 막을 내린다. 지금까지 1992년에 개봉된 영화 패트리어트 게임의 줄거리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